안철수 그러면 저한테 또렷이 기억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안철수 씨. 10년 전쯤이죠. 정확하게 이제 뭐 8년인가 뭐 이렇게 됐습니다. 10년 전쯤 오세훈 당시 그 서울시장이 초등학생들에게 학교에서 점심을 무상으로 주느냐 마느냐 하는 문제를 가지고 선거에 붙였습니다. 붙였는데 유권자의 30%가 참여를 해야 되는데 23%인가 밖에 투표장이 나오지 않는 바람에 이제 오세훈 시장이 약속을 했죠. 시장 부결되면 내가 시장직을 관두겠다. 그런데 뭐 30%가 나와야 되는데 23%밖에 투표를 안 했으니까 부결이고 자시고 할 것도 없죠. 그거는 이제 시장직을 내놨을 때입니다. 그때 오세훈은 너무 나이브했죠. 아주 순진했습니다. <clears throat> 순진하다 못해서 이제 정치인이라서 이제 좀 멍청했다고 하는 게 맞을 겁니다, 아마. 너무나 맞는 말. 초등학생, 뭐 부잣집 아들이나 가난한 집 아들이나 초등학생 전체에 공짜밥을 준다는 게 사실 맞지는 않죠. 근데 너무 그 맞는 말을 현실과 맞지 않게 오세훈이가 뱉어버린 겁니다. 유권자들이 다 자기처럼 이성적이고 합리적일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겁니다. 그렇지만 부잣집 자식이건 끼니가 간데 없는 집 자식이건 일률적으로 학교에서 무료를 점심 제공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다. 됩니까? 오세훈이가 맞는 말이에요, 사실은. 그렇지만 오세훈 씨가 그때 착각을 했던 게 젊은 엄마들이 마음을 못 읽은 겁니다. 그 형편을 못 읽은 겁니다. 도시락 하나 싸기가 얼마나 귀찮습니까? 그러니까 도시락 싸기 귀찮은 게으른 젊은 엄마들, 그리고 취향을 몰랐던 겁니다, 오세훈 씨가. 그래서 투표 자체가 이제 성사가 안 된 거죠. 깜빡한 거죠. 그래서 이제 오세훈 씨는 망했고, 그 바람에 박원순이 서울시 살림을 8년 넘게 좌지우지했습니다. 박원순은 사실 8년 동안 서울시장 하면서 청와대 가는 준비만 열심히 했습니다. 이 박원순과 이제 시장 단일화 협상을 하던 그 안철수 얘기를 제가 드리는 겁니다. 그때 안철수를 보고 제가 그때 정치 식견이라고는 뭐 제가 쥐꼬리만큼도 없는 제가 그때 안철수를 보고 떠오른 생각이, 아, 이건 돈키호테보다도 못한 놈이다. 못한 사람이다. 돈키호테의 그 부하, 데리고 다니는 부하가 산초판자라고 그럽니까? 산초판자라고 있잖아요. 돈키호테보다도 못하다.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겠다고 2년 전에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아이고 당신은 뭐 나이 내일 모레 80이고 뭐 그런데 무슨 저 유튜브를 하냐. 정 그렇게 하고 싶으면 돈키호테라고 그래라. 그래서 제가 정키호테라고 이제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집사람이 놀리는 바람에. 그때 이제 돈키호테보다도 못하다. 옛날에 10년 전에 제가 안철수를 보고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박원순에다 덜커덕 시장자리를 넘겨줬으니까. 그때 그 이제 안철수 씨가 뭐 청춘열차인가 뭐 그런 게 있었어요. 청춘열차인가 무슨 젊은이들 나와서 까르르 웃고 그런 프로에 나와서 젊은 층들이 박수를 치고 그러니까 덜커덕 서울시장에 출마를 한 것까지는 이해가 갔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차기 대통령을 노리고 더 큰 기대를 한 거죠. 박원순한테 김정일식 통큰 양보를 했습니다. 그때. 그래서 박원순이가 무난하게 서울시장이 됐는데 사실 그때 제가 그걸 보고 질겁을 했습니다. 첫째, 대통령을 뽑는 선거를 연예 프로에서 인기 출연자를 가리는 정도로 보는 그 안철수 식견에 제가 놀랐습니다. 정치인들의 정치에 대한 국민들의 실망하고 있었을 당시죠. 너무 순진하게 읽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그때 했습니다. 연예 프로에서 얻은 인기가 대통령 후보로 나왔을 때 인기와 같다라고 안철수가 그때 취급하는 걸 보고 제가 그때 아주 실망을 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당시에만 해도 세계 이곳저곳에서 이제 연예인 출신이 정치인으로 변신하는 모습에 이제 안철수가 같이 흥분한 거죠. 아, 여기서 인기 얻으니까 이게 서울시장 같은 자리는 박원순한테 통크게 양보하고 난 대통령 나가야지, 이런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때 안철수가. 또 둘째 놀란 거는 사회주의 좌파의 속성을 몰라도 너무 모르고 있었다는 그 사실에 제가 실망했습니다. 정권에 대한 욕심이 얼마나 강한데, 집요한데 역사를 다시 한번 배우라는 당부를 안철수 씨한테 제가 하고 싶습니다. 지금 아주 사회주의 좌파 속성을 너무 모르고 그냥 덜커덕 서울시장 오면 다음에 2, 3년 후에 있는 대통령 선거에는 날 밀어주겠지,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사회주의 좌파들의 전술과 전략, 또 그런 건전한 사고를 하는 저희 같은 사람들의 상상을 불어옵니다. 박원순에게 속고도 다시 그 후 문재인과 단일화를 논의했다는 사실, 이런 걸 보고 제가 또 한번 실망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되는 그 과정을 안철수 씨는 최근에도 마라톤에 비유를 하는 순진한 사고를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뛰다 보면 언젠가는 결승 라인에 도달한다고 그랬죠. 물론 도달하죠. 스스로 옆길로 새지 않는 도달을 합니다. 하지만 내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매번 3등, 4등입니다. 안철수 씨, 열심히 뛰십시오. 3명, 4명이 뛰는 경기에서 골인은 하지만 3등, 4등으로 골인하면 뭐합니까?
뛰는 것을 중단하고 트레이너를 잘 골라서 기초 체력도 다지고 코치도 뽑고 이렇게 해야 1등으로 골인을 할 수 있습니다. 스포츠는 참가하는 데 의의가 있지만 대통령 선거는 참가에 의의가 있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또 안철수 씨한테 제가 실망을 한 거는 거대 양당이 나눠먹기식으로 정치판을 주물르고 있는 데 대한 대안으로서 제3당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필요한 거는 3당, 4당이 아니고 정직하고 능력이 있는 정당입니다. 정직하고 능력 있는 정당. 정치는 그렇지만 정직하지 않습니다. 덜 나쁜 놈을 국민은 뽑는 거죠. 덜 나쁜 놈. 정치는 정치인만이 모인 정직한 정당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정직한 사람은 아예 정치를 안 하거니와 정직한 사람이 모여서 정당 만들어봤자 그게 맥을 추겠습니까? 환상입니다. 또 안철수가 지금 갓 대표로 있는 국민의당은 정직합니까? 올바릅니까? 매사 한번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국민의 그 정권 교체를 원하는 비율이 지금 60%입니다. 사이비 진보 세력도 아주 공고하게 35% 정권 유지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안철수 씨는 정권 교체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지금 무슨 얘기입니까? 정권 교체가 목적이 아니고 대통령이 목적이다. 지금 이렇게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이제 매 선거 때마다 줄타기하는 안철수 후보를 보고 안쓰럽다 못해 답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소설 속의 주인공 돈키호테는 나름대로 이말 저말 하지 않는 주관 있는 주인공인데 부하 산초 판자는 돈키호테를 주인을 따라다니는 주관도 없는 그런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 아닌가. 안철수 씨는 혹시 돈키호테보다도 나을 게 없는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이 9일입니다. 2월 9일 안철수 씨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이 두 가지입니다. 다른 답이 없습니다. 첫째, 통합이 됐든 당대당 통합이 됐든 연합이 됐든 이것저것 다 버리고 조건 없이 후보직을 사퇴해서 정권 교체를 위해 작은 힘이라도 보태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로써 큰 그릇이라는 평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후일을 약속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본인 말대로 끝까지 완주하는 것입니다. 오케이. 이 경우 결과에 상관없이 안철수 씨의 정치 생명은 끝납니다. 그것보다는 도저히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될 사람을 대통령으로 만들었다는 역사에 남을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나라가 최악이 돼도 좋다는 사람을 국민이 다음에 받아들이겠습니까?
사사로운 감정을 버리지 못하는 국민의힘 당대표 이준석에게 휘둘려 좌고우면하는 어리석음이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져주는 것이 이기는 길입니다. 지는 것이 아니고 져주는 겁니다. 5년 후 2027년에 또 출마해서 지금 같은 상황을 한 번 또 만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때도 단일화 문제로 대선판을 흔들기만 하고 많은 그런 길을 갈 것이냐, 아니면 장거리 마라톤 준비를 철저히 하느냐 하는 선택을 지금 바로 해야 됩니다. 좋은 트레이너도 뽑고 코치도 뽑고 경륜도 쌓고, 그래서 2027년에 아주 착실한 도전을 하려면은 지금 결단을 해야 됩니다. 국민은 주판을 잘 튕기는 그런 사람이 아닌 솔직한 사람을 원합니다. 선거가 이제 20일, 20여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3월 9일입니다.